안녕하십니까. 저 역세권 랜드 이길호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투자, 종목을 알면은 성공한다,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2023년 12월 이제 말일인데, 하여튼 이 투자할 적에 어떤 종목을 선택할 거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제가 왜 부동산 종목을 찍었느냐 하면은 이 어떤 부동산에 투자를 할까, 이런 분들이 이 중요성을 잘 모르시고, 또 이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아파트도 사고 또 오피스텔도 사고 상가도 사고 여러 가지를 이 권유하는 분에 따라서 이제 했는데 결과치는 그렇게 썩 좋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장단점을 알고 이런 그 투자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잘 모르시면 미리미리 이렇게 상담을 하셔가지고 투자하기 전에 상담하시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사전 상담을 꼭 하시고 이 선택을 하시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투자 종목은 크게 이제 아파트, 주택이죠. 상가, 땅, 토지 이 세 가지로 그 대별을 하는데, 물론 아파트, 상가, 토지 외에 재개발도 있고 뭐 재건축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경매도 또 하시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의 장단점을 명확하게 알고 투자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택, 아파트라는 거는 그러면 어떠한 입지를 선택하는 게 좋은가? 역세권 대단지, 대단지라는 거는 1000세대 이상인데, 물론 뭐 800세대도 있고 900세대도 있는데 명확하게 뭐 1000세대다, 뭐 1100, 1500세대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좀 규모가 있는, 여러 그 세대가 되어 있는 곳에 역을 끼고 있어야 되겠다. 그런 데는 뭐 투자를 잘못할 것도 없고, 괜찮은 거죠. 그래서 역세권 대단지가 1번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그 고령화되고 또 이 출산, 저출산 되고 하는 과정에 이제 1인 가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소형 아파트의 가치가 과거보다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형 아파트, 같은 역세권 단지에서도 수익을 조금 더 볼 수 있는 게 이제 소형 아파트라고 봐야죠. 물론 대형 아파트, 강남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제 아주 희소한 데들은 대형도 나름대로 가치가 있지만, 저는 이제 보편 타당성한 상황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서울 수도권 서울에 투자하는 게 제일 좋죠. 서울에. 그 다음에는 이제 서울 인근 수도권. 그리고 지방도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지방의 대도시, 이런 데 투자하시면은 또 괜찮죠. 그 다음에 빌라나 다세대 다가구. 빌라 같은 경우에 그 전세, 역전세 때문에 말이 많았지 않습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빌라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찬성을 안 합니다. 왜 그러냐 하니까 사는 거는 괜찮아요. 빌라도. 왜냐면 자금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빌라나 다세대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좋죠. 그런데 이렇게 그 빌라 같은 거 다세대 다가구를 이렇게 매입해서 거주하는 건 좋았는데, 이제 나중에 팔 적에, 양도할 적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잘 안 팔린다든가, 또 내가 매입했던 금액보다 그렇게 많이 소득이, 수익이 안 나온다든가, 그래서 이러한 빌라 이런 다세대 이쪽보다는 아파트 쪽이 낫죠. 그래서 취득은 신축, 청약을 해서 이렇게 사는 방법이 있고, 근데 청약이 그렇게 쉽지가 않죠. 점수도 많이 나와야 되고. 근데 청약이 좋은 거죠. 근데 청약도 요즘은 그 회사에서, 분양하는 회사에서 좀 금액을 많이 비싸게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비싸면은 결국 수입이 낮아지니까 청약을 하되 가격이, 단가가 높지 않은 거, 이런 거 뭐 파악해보면 금방 알죠. 단가가 높으면 분양도 잘 안 됩니다, 사실. 그 다음에 구축, 그러니까 이미 지어놓은 아파트들이죠. 이런 것도 매입하는 그런 방법. 그래서 신축이 좋다, 구축이 뭐 안 좋다 이런 개념보다는 가격으로 봤을 때 이게 과연 적정한가, 이런 것도 따져봐야 되죠. 그래서 아파트는 역세권이나 소형, 또 수도권, 서울, 대도시 이쪽에서 대단지로 구입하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상가, 또 상가에 이 투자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근데 이 상가라는 건 근본적으로 어떤 문제를 안고 있냐면은 이미 상업지역에 그 가치가 상가 건물을 지으면서 다 올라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그 대형 아파트 단지 내 상가라든가 인근 그 상가들 보면은 굉장히 비싸게 분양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임차자 구하기도 쉽지가 않죠.
그런데 내가 매입을 해서 시세 차익을 본다는 거는 잘못된 겁니다. 상가에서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아주 특별히 유의를 하셔야 되고, 특히나 이제 근린상가, 상가를 구분하면 근린상가라는 거는 주택들에서 이제 가까이 있는 상가들 말하는데, 이제 아파트 대단지가 있다. 그러면 그 밖에 있는 그런 상가들을 말하는 거죠. 상가 건물이라고 보셔도 되고, 그래서 근린상가라고 합니다. 이 상가 중에서는 아주 대표적이죠. 그 다음에 단지 내 상가, 아파트 지어놓고 아파트 안에 <clears throat> 마트라든지 있어야 되니까 단지 내 상가. 단지 내 상가도 이렇게 그 수요자들이 한정돼 있거든요. 또 분양받을 때 가격은 굉장히 비싸면서 고객들을 이렇게 그 맞이하기에는 한계가 있죠. 아파트 단지 내밖에 안 되죠. 더군다나 요즘은 단지 내에 있는 고객이 다 고객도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대형 유통상가 쪽으로 다 빠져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소소한 것들만 내 집 앞에서 사게 되죠. 그래서 단지 내 상가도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과거에 다 이런 거를 알고 있지만 처음 상가를 접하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테마형 상가, 보통 이제 오픈 상가라고 그러는데, 예전에 이제 동대문에 밀레오레라든지 두타상 이런 데들은 건물 엄청 크게 져가지고 다 분양해서 상가를 이제 형성을 잘 해놨는데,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장사가 잘 되질 않습니다. 유행이 지나가 버리면은 손님이 떨어지고 없을 수가 있어요. 중국에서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투어를 하면은 또 괜찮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 상가에서 이 장사를 하는 거는 꾸준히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테마형 오픈 상가에 또 투자해서 어려움 겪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상가주택, 샐러리맨들의 그 꿈이 나 건물 하나 져서 꼭대기에는 내가 살고, 그리고 밑에 층은 저층은 상가로 임대해서 임대 수익을 좀 보면서 노후를 편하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상가라는 건 근본적으로 그렇게 시세를 많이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임대 수익을 얻는 건데, 임대 수익을 얻어서 이제 이렇게 그 <clears throat> 수입을 보다가 훗날 그걸 매각한다든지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럴 때는 자기가 매입했던 금액보다 큰 소득을 보기는 또 어렵다. 그래서 상가주택도 어떤 그 부동산 투자 측면에서 보면은 좀 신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상가는 어떤 경우에 사야 되느냐? 상가라는 거는 투자할 때 임대를 주려고 상가를 매입하면 안 됩니다. 본질적으로 상가라는 거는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 상가를 매입을 해서 그 상가에서 내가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장사를 멋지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난 장사를 잘하니까, 그 아이템에 대해서 전문가니까, 이런 아주 전문가적인 그러한 분들이 상가를 매입해서 또는 임차해서 이용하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고 투자 목적으로의 상가는 많은 수익을 얻기가 어렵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상가는 장사가 목적이지 시세 차익은 좀 떨어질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토지죠. 땅. 뭐 땅에 이제 투자한 사람들 많으시고, 옛날부터 큰 부자는 땅에서 나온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땅은 단점이 뭐냐면은 투자해서 금방 돈이 되는 게 아니고 시간이 좀 걸려야 되죠. 언제까지? 개발될 때까지. 근데 개발이 언제 되느냐? 물론 그 어느 정도 개발 계획이 세워져 있는 지역도 있지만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는 지역도 많이 있죠. 그래서 종류를 보면 이제 원형지가 있고 뭐 천여지라고도 합니다만은 아직 개발이 되지 않은 원석 같은 거, 아무 건드리지 않은, 개발되지 않은 땅을 원형지라고 그러는데, 보통 국가에서 개발을 하든지 아니면은 일반 개인이 개발을 하든지, 이 개발은 시간이 걸릴 수 있다. 그래서 개발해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거는 뭡니까? 원형지죠. 아직 개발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원형지가 개발이 되면은 큰 수익이 난다. 그래서 투자를 많이들 하시는 거죠. 근데 이미 개발된 토지, 보통 일반인들이 투자할 때 개발된 LH에서 택지 개발을 해놓고 분양을 합니다. 이걸 개발된 땅이라고 그러죠. 이런 개발된 토지는 또 경쟁률도 괜찮은 지역은 높습니다만은 큰 돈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개발이 가능한 토지가 있고 개발이 불투명한 토지가 있죠.
개발이 가능한 토지는 국가에서 개발 지역으로 어떤 설정을 했다든가, 근데 개발이 불투명한 토지는 아직 그냥 원형지로서 아무런 개발 어떤 징후가 없는 거예요. 호재도 없고. 근데 개발이 가능한 토지 보면은 그 지역에 전철이 새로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인근에 도로나 어떤 산업단지가 들어온다든가, 이런 것이 이제 어느 정도 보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땅은 아주 부동산에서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토지 맞죠. 근데 역시 이 토지는 장기 투자가 맞다. 단기 땅에 투자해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려고 하면 아닌 거죠. 물론 이제 어디 역세권 토지가 있다 하면은 여기 이제 착공을 해서 곧 준공을 한다. 준공을 하면 이제 역세권 개발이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시차에 따라서 가격도 달라지고 또 기다리는 기간도 짧아질 수 있고 그렇죠. 근데 그런 거를 다 감안을 해서 투자를 해야 되죠. 그래서 토지 개발은 장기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재개발 재건축인데요. 지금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 들어오셔가지고 270만 가구를 공급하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270만 가구를 공급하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가 재개발이고 재건축이죠. 그래서 재개발은 아직 굉장히 낙후돼서 노후가 돼서 그 지역에 도로나 상하수도 기반시설을 넣어가지고 주택을 신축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주 너무 낙후돼 있기 때문에 서울에 뭐 달동네라든가 아주 30년, 40년 된 지역들이 거의 다 없어졌는데, 그런 데를 개발하는 걸 이제 재개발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재건축은 이미 개발이 다 끝난 거죠. 그래서 개발이 끝났는데 30년이 넘으면 아파트 이런 게 다 노후되잖아요. 파이프 이런 것도 녹물도 나오고, 이런 거를 다시 헐고 다시 짓는 게 이제 재건축이죠. 그래서 이 지금 서울에 이 수도권에 재건축할 수 있는 데가 많은데 이거 빨리 해야 됩니다. 이거 그래야 270만 가구 공급을 가능하게 하는 건데, 이 법령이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대상지가 목동, 상계동, 또 일기 신도시 이런 데들이 다 대상이죠. 요거 외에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270만 가구 달성하려면 이걸 조금 속도감 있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재개발 절차나 재건축 절차가 길어요. 보통 3년에서 5년 막 걸리고 하는, 또 건축하려면 또 기본적으로 3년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또 감안을 해서, 그러니까 개발 기간이 짧으면 재건축 시작했을 때 투자를 하면은 이제 많은 돈을 투자해야 되는 거죠. 재개발도 마찬가지고 또 그런 것을 감안을 해서 투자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이 기간이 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이 재개발 재건축에 진행하는 절차에 문제가 있다. 요거 좀 다시 검토해야 되지 않냐 이런 말씀하셨는데 아주 굉장히 그 시의적절한 말씀이고, 또 새로 취임하신 박상우 국토부 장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원희룡 장관이 아주 열심히 일을 하셨는데, 박상우 국토부 장관께서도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되겠다. 재개발 재건축을. 그 무슨 얘기냐면은 기간을 조금 너무 기니까 좀 절차를 줄여야 되겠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기간을 완화하는 그런 정책을 지금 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제 부동산 경매인데요. 이 경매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실제로 경매해서 소득을 보신 분도 있고 한데, 경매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경매 시장에 나오는 이 부동산 물건은요. 경매 시장에 나오는 부동산 물건은 이미 좋은 물건은 다 매매돼서 없고 팔리지 않은 물건이라든가 아니면은 개발할 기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부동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경매에 나오죠. 특히나 은행 대출이자를 못 갚아서, 원금을 못 갚아서 임의 경매로 시장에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국가 세금을 못 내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좋은 물건이 경매 시장에 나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 경매 시장에 나온 물건이 베스트가 나왔다, 무슨 이런 거는 많지 않아요. 물론 타워 팰리스가 나왔다, 그런 경우는 이제 파산을 한다거나 무슨 사업을 하다가 아주 특별한 경우 외에는 안 나오고요. 나온다고 하더라도 좋은 물건이, 이거는 이제 경쟁자들이 높죠. 그리고 가격도, 경매 가격도 높이 써야 되죠. 결국은 경매 투자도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건데 쉽지가 않은 거죠. 물론 이제 주택을 마련하신 분들이 경매 가격이 좀 낮으니까 한 20% 30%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경우도 권리 분석을 잘 하셔가지고 명도라든지 이런 게 쉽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게 해서 또 하셔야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부동산은 어떤 부동산을 사야 되느냐 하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올라가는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부동산을 해야 되겠다. 가격이. 그러니까 가격이 어떤 부동산이 올라가냐 이제 그 얘기인데, 근데 이미 오른 부동산보다는, 이미 개발이 된 부동산보다는 아직 개발이 안 됐다든가 아직 덜 오른, 아직 오르지 않은 곳에 투자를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오르는 부동산이 가장 좋은 부동산인데, 그 오르는 부동산이라는 거는 역이 지금 없는데 지금 국가에서 철도청에서 역을 놓고 있어요. 역을. 그러니까 내가 사는 지역에 역이 없습니다. 아직까지. 그런 지역도 많이 있죠. 근데 거기에 국가에서 장기간 계획에 의해서 지금 역을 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역 주변에 부동산을 매입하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겠죠. 근데 착공할 때 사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준공이 임박해서 사신 분도 있는데, 착공해서 할 때 사신 분들이 준공이 임박해서 사신 분보다 더 수익을 많이 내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신설 역세권이나 개발이 확정된 또 개발이 가능한 원형지, 아니면은 산업단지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지역, 그러니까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요인이 확정된 그런 곳을 사시면 올라가는 거죠. 이거 뭐 너무 당연하고 다 알 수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행할 때는 이런 게 살짝 가려지죠. 잊어버릴 수가 있죠. 그래서 철도, 도로 확정지나 예정지가 아닙니다. 확정지. 보통 예정지에 투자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오래 기다려야 되고 또 변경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확정지, 철도나 도로가 확정된 지역, 또 산업단지가 확정된 지역. 뭐 정부에서도 산업단지 발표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다 예정입니다. 확정이라는 건 뭐예요? 그 이제 그 타당성 검토를 다 해서 또 그 개발하는 지역에 땅을 다 매입을 해야 됩니다. 보상을 해주고 그런 것이 다 끝나야 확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 3기 신도시도 지금 개발을 한창 하고 있는데 보상금 주고 땅을 매입하는데 협의가 잘 안 돼 가지고 오래 걸렸잖아요. 오래 걸리고 있는 거죠, 지금도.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정되었을 때 투자하는 게 오르는 부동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투자 종목을 알고 하면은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왜 그러냐면 이미 투자를 무질서하게 이것저것 다 해놓고 나중에 상담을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는데 좀 안타까워요, 많이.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아주 다 아는 건데 아시는 분들은 또 모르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